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세계 각국의 혼례복 패션쇼 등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는 제8회 다문화 대축제가 열렸습니다. 김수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충청남도 당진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가 주최하는 제8회 2018 다문화 대축제 개막식이 지난 13일 기지시 줄달리기 박물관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개막식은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모범 다문화 가정 추천 시상식과 세계 혼례복 패션쇼가 진행됐습니다.
올해 다문화 대축제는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와 같이 연계하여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혼례복 패션쇼가 같이 진행될 거고 세계 여러 나라의 놀이문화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기지시 줄달리기 축제와 다문화 대축제를 함께 연계해서 다문화 가족 및 외국인 등 전국에서 기지시 줄달리기 축제를 즐기기 위해 방문한 관람객들에게 다문화 수용성을 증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다문화 대축제에 제가 참가했는데 진짜 너무 신났습니다. 제가 다문화 대축제는 결혼 이주 여성이 주인으로서 여는 축제이면 여기서 다양한 문화와 놀이 체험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세계 여행은 다녀오는 느낌이 듭니다.
한편 당진시 다문화 대축제에서 다양한 문화와 가치를 이해하고 타 문화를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는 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복지TV 뉴스 김수영입니다.
장애인들은 1층이 있는 삶을 얘기합니다. 헌법에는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지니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요즘 흔히 말하는 저녁이 있는 삶처럼 그들이 말하는 1층이 있는 삶. 당연히 저녁이 존재하는 것처럼 그것은 그들의 당연한 권리가 아닐까요? 이상으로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공정한 사례부터 억울한 사연, 따뜻한 미담까지 장애인 신문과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다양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웰페어 뉴스 홈페이지 또는 전자우편, 전화번호 02-2655-9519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